안녕하세요. 학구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올해 38 해아이의 아빠 김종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소를 키우게 된 경력은 한 20년 정도 됩니다. 동물은 인위적인 것보다는 가장 자연 친화적으로 키우는 게 저는 좋거든요. 좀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스마트 농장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좀 노력을 했어요. 우선적으로 CCTV 카메라를 설치하고 원격으로 소를 보면서 지붕도 열어주고 너무 더우면 팬도 틀어주고 또 발정이 오면 체크를 할 수 있게끔 발정 탐지기를 달았었어요. 좀 외부에 있더라도 원격으로 제가 제어가 가능했죠. 그게 제 농장의 가장 우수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번식을 하기 위해서 좀 혈통 관리를 중요시하는 편이에요. 원산지가 어디이고 모르는 걸 먹는 것보다 아, 이 소가 어디 지역에서 어떤 사람에게 어떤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서 나에게 왔어라면 믿음감을 줄 수 있거든요. 저는 그 안정감과 믿음감을 심어드리기 위해서 어느 누군가보다도 더 자신 있게 뭐 좋은 소를 고르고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을 가졌다는 거죠. 일단 예뻐야 돼요. 사지가 멀쩡하고 머리도 예뻐야 하고 몸도 예뻐야 하고 털도 예뻐야 하고 보기 딱 좋은 소가 정말 좋습니다. 처음에는 수입풀을 사다 먹이기도 하고 직접 집도 갖다 사다 먹이기도 했는데 지금은 기계장비를 통해서 연맥이라든지 라이그라스라든지 옥수수라든지 이런 풀들을 직접 초지에 뿌려서 제가 수확을 합니다. 소한테 건강한 풀을 한번 주면 어떨까? 그렇게 시작하게 된 거죠. 건강하게 키운 소를 우리 소비자에게 우리가 직접 공급해보면 어떨까? 좋은 소를 좋은 사람들과 같이 먹는다. 좋은 소, 좋은 친구. 그래서 호우호우라는 이름을 가지고 준비를 좀씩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한우는 어느 고기보다 신선하고 맛있고 한국인의 정서에 가장 좋습니다. 청년 농부인 제가 직접 키운 이 건강한 소, 또 혈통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건강한 소를 믿고 드셔도 만족하실 겁니다.